자, 삼월 모의고사 어, 문제 한번 풀어볼게. 어, 지금 아, 새벽 두 시 사십 분이어서 정신이 좀 몽롱한데 어, 같이 한번 살펴보자. 자, when I was in the army, my instructors would show up in my barracks room, and the first thing they would inspect was our bed. 자, 뭐뭐 할 때, 내가 있었을 때, 어디에 있었을 때, 어, 군대에 있었을 때, 나의 instructors 하면 이제 지시자들, 지금 여기서는 교관들이 되겠네. 교관들은 would show up, show up은 이제 나타나다거든. Would는 뭐뭐 하곤 했다. 즉, 나타나곤 했어. 어디에? 나의 barracks room 하면 이게 이제 막사가 되거든. 어, 밑에 주석으로 어, 생활관 어, 이라고 나오는데 막사 또는 생활관, 그러니까 그 군인들이 생활하는 곳 안으로 어, 나타나곤 했다. 그리고 the first thing they would inspect까지 해서 이렇게 묶어서 아, 첫 번째 것은, 근데 어떤 첫 번째 것? 아, 그들이, 여기서 말한 그들은 요 instructors, 즉 그 교관들이고 교관들이 조사, 아, inspect는 조사하다야. 그래서 조사하곤 했던 첫 번째 것은 뭐였다? 어, 우리의 침대였다. It was a simple task, but every morning we were required to make our bed to perfection. 자, 그것은 아, 단순한 과업이었다. <clears throat> 업무였어. 그러나 매일 아침 우리는 요구한 게 아니라 요구받은 거여서 어, 수동태 비동사 플러스 피피가 쓰였어. 뭘 요구받았냐면 make our bed, 어, make one's bed 하면 이제 침대를 정리하다거든. 그래서 어, 정리하도록 요구를 받았대. 어떻게? 아, 완벽하게. It seemed a little uh, ridiculous at the time, but the wisdom of this simple act has been proven to me many times over. 자, 그것은 아, seem 하면 뭐뭐처럼 보이단데 seemed 하니까 뭐뭐처럼 보였다. A little 약간 ridiculous 우스꽝스러운. 그래서 아 그것은 약간 우스꽝스럽게 보였어. At the time 그 당시에는.
But 그러나 wisdom 지혜는 this simple act 하니까 어 요로 간단한 이런 행동 있지. 뭐 아침에 일- 매일 아침 일어나서 침구를 정리하는 거. 어, 요 침구를 정리하는 것에 대한 이러한 그 지혜는 자, 현재 완료. 근데 얘 비동사 플러스 피피 수동태. 그래서 아, 얘는 현재 완료 수동태구나. 그러면 지금 상태를 얘기하는데 과거부터 증명이 되어져 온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래서 아, 이 지혜라는 것이 증명이 되어져 왔다. 나에게 여러 번 over 이렇게 어, 그 시간에 걸쳐서. 그래서 아, 여러 번 나에게 이제 증명이 되어져 왔구나. 지혜가. 그러면 이 지혜라는 말이 어떤 말이냐면 지혜가 증명되어져 왔다라는 건 아침에 일어나서 매일 아침 침구를 정리하니까 뭔가가 좋았나 봐. 그러니까 그 지혜가 계속 증명이 되었다는 이야기고. If you make your bed every morning, you will have accomplished the first task of the day. 자, 만약에 너가 어, 정리한다면 매일 아침 침구를 정리를 한다면 너는 어, 성취할 것이다. 첫 번째 과업을 성취할, 성취하게 되는 것이다. 그날에. 어, 그러니까, 어, 아, 아침에 침대를 정리하면 너의 첫 번째 과업, 그날의 첫 번째 과업이, 어, 과업을 너는 성취하게 될 것이다. 그 말인 거네. It'll give you a small sense of pride and it'll encourage you to do another task and another. 자, 그것은 여기서 말한 그것은 뭐? 어, 이 앞문장. 그래서 너가 매일 아침에 침대를 정리를 하면 그것은 너에게 줄 거다. 뭘 줄 거다? 어, 작은 sense of pride 하면 이제 어떤 자긍심이거든. 그래서 어, 아, 자부심, 자긍심을 줄 거다. 그리고 그것은 즉 침대를 아침마다 정리하는 것은 어, 용기를 북돋아 줄 거래. 너에게 또 다른 과업과 또 다른 과업들을 어, 하도록 용기를 북돋아 줄 것이다. 어, 그러니까 어, 연쇄 반응으로 내가 아침부터 어, 나 이 일을 잘했네. 그럼 앞으로의 과업도 잘하겠네. 어, 이런 식으로 용기를 주게 된더라. By the end of the day, 아, 그날의 마지막 즈음에 that uh, one task complete, uh, completed will have turned into many tasks completed.
자, 한 과업. 근데 어떤 과업이냐면 이렇게 얘는 피피 형태여서 과거 분사가 앞에 있는 요 명사를 꾸며주는 거야. 그래서 과업이 완료가 되는 거니까 피피 형태인 이디가 쓰여야 하고, 즉 과거 분사는 형용사야. 그래서 명사를 수식해줘야 해. 그래서 아, 어, 과업이 근데 하나의 과업이 근데 완료된 하나의 과업이 turn into 하면 무엇을 뭐로 바꾸다라고 할 때 turn into를 쓰거든. 어, 그래서 어, 바꿀 것이다. 뭐 많은 과업으로 바꿀 것이다. 근데 완료된 많은 과업으로 바꿀 것이다. 라는 이야기야. 즉 여기서 하나의 과업이라는 건 아까 예로 뭘 들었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침구를 정리하는 거. 어, 그거 이렇게 완료되면 연쇄적으로 다른 과업들도 이제 많은 다른 과업들도 어, 완료가 되는 것으로 이제 바꿔줄 거다. 이 이야기인 거네. 자, if you can't do little things right, you will never do the big things right. 만약에 너가 할 수 없다면 작은 것들을 right, 올바르게 할 수 없다면 너는 결코 할 수 없을 것이다. 큰 것을 할 수, 큰 것을 올바르게 할 수 없을 것이다. 자, 라고 <clears throat> 하면서 결국 이 글의 요지는 뭐냐면 오 번에 보면 큰 일을 잘 이루려면 작은 일부터 제대로 수행해야 한다. 어, 이 이야기였어요. 자, 다음. 다음 문제를 보면 자, 이 글이 의미하는 바로 적절한 걸 한번 살펴볼게. Leave, 남겨둬. 이러한 행동들을 activities to the rest of the sheep. 어, 그 양들의 나머지들에게 어, 이 행동들을 남겨둬. 이 말이 무슨 말인고 하니? 전, 어, 위에부터 살펴보면 자, a job research is not a passive task. 자, 이 구, 업무, 아, 일, 그 다음에 search 하면 이제 찾다잖아, 그치? 근데 여기서는 명사로 쓰였네. 그러면, 어, 직업 찾기, 이것은, 즉, 구직은 is not, 아닙니다. passive 하면 수동적인 업무가 아닙니다. 수동적인 과업이 아닙니다. 그러면, 어, 직업 찾기는 수동적인 일이 아니야. 능동적인 일이야. 이 이야기네, 그치? 음. 자, when you are searching, you are not browsing, nor are you just looking.
너가 어, 찾을 찾고 있을 때, 여기서 찾는다라는 건 이제 직업을 찾는다는 거겠지. 즉 구직을 하고 있을 때 너는 browsing 하면 뭐, 뭐냐면 browse 하면 이렇게 훑어보는 걸 browse라고 하거든. 너는 어, 훑어보고 있는 게 아니야. 아까 그 수동적인 거, 그 다음에 능동적인이라는 말이 이제 능, 능동적이라는 말의 반대말이 수동적인 거거든. 우리가 구직 활동을 하는데 그냥 browsing 이렇게 훑어보기만 해. 그래, 어, 뭐 있나? 이렇게 훑어보기만 해. 이거는 수동적이니 능동적이니? 어, 수동적인 거지. 어, 그 다음에 그래서 어, 너는 이렇게 훑어보고 있는 것도 아니야. Nor 하면 얘는 부정어야. 그래서 뭐뭐도 아니다 라는 뜻이거든. 자, 근데 이렇게 부정어가 나오면 문, 이렇게 이 문장 앞에 부정어가 나오면 도치 현상이 벌어지는데 도치 현상이라는 건 자리가 이렇게 바뀌어. 어, 그래서 이 문장은 원래 어떻게 생겼니? You are blah blah 이렇게 생겨야 되지. 근데 얘는 지금 이렇게 자리가 바뀌어서 어, are you 이렇게 자리가 바뀌었어. 즉 도치 현상이 벌어졌다라고 얘기를 해. 부정어가 나오면 이렇게 도치 현상이 벌어져. 어, 이걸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지금 할 수는 없지만 아, 이렇게 부정어가 문장에 나오면 도치 현상이 벌어지는구나. 즉 무언가가 변하는구나. 이렇게만 생각해. 자, 그래서 아, 너는 또 just looking, 그냥 just 단지 looking 보고만 있는 거, 어, 요것도 아니다라는 말이네. 즉 어, 수동적이지 않다라는 이야기를 어, 계속 연이어서 하고 있어. Browsing is not an effective way to research, uh, reach a goal you claim to want to reach. 그냥 이렇게 훑어보기는 효과적인 방법이 아닙니다. 뭐 하기에? 어, 도달하기에. 어디에? 그 목표에 도달하기에 효과적인 방법은 아닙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이렇게 해서 목표는 목표인데 어떤 목표니? 라고 해서 여기 지금 어, 목적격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되어 있네. <clears throat> 목두신다. 목표는 목표인데 어떤 어떤 목표? 너가 주장하고 있는 목표네. 뭐 도달하기를 도달하기로 원하는 그 원한다라고 주장하는 그런 목표. 너가 갖고자 하는 목표 이 이야기지. 그래서 어, 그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효과적인 방법이 아니다. 뭐가? Browsing이.
그러니까 수동적이어 수동적이면 안 된다 이 이야기고. If you are acting with purpose, uh, if you are serious about anything you uh, chose to do, then you need to be direct, focused, and uh, whenever possible, clever. 만약에 자, 만약에 너가 어, 목적과 함께 행동한다면, 그러니까 목적을 가지고 행동한다면, 뭐 구직을 하겠다는 목적. 그리고 또 만약에 너가 진지하다면, anything, 어떤 것에 진지하다면, 근데 어떤 것은 뭐 어떤 것이야? 너가 하기로 선택했던 어떤 것. 어, 얘도 목적격 관계대명사고 생략이 되어 있고, 하긴 너가 하기로 선택했던 어떤 것에 너가 만약에 진지하다면, then 그러면 너는 뭐 할 필요가 있어? 아, direct 또는 direct, 어, 직접적일 필요가 있어. 그 다음에 focused, 어, 집중이 될 필요가 있어. 그리고 어, whenever 언제든지 possible 가능할 필요가 있어. 그 다음에 또 clever 아 영리할 필요가 있어. 즉 어떻게 해야 된다? passive 하지 말고 어, active 해야 된다. 수동적이 아니라 능동적이어야 된단 말이지. 활동적이어야 한다. 어, 요 이야기고. Everyone else searching for a job uh, has the same goal, competing for the same jobs. 자, 그 밖에 모든 이들은, 근데 어떤 이들? 그 직업을 찾고 있는 그 밖에 어떤 이들은, 어떤 이들이 직접 찾고 있으니까 ing. 만약에 뭐뭐하게 되어지면 피피. 요거였었고. 자, 그 구직을 하고 있는 그 어떤 이들, 아, 모든 이들은 가지고 있다. 뭘 가지고 있어? 같은 목표를 가지고 있어. 이렇게 컴마가 나오고 분사구문이 나오고 있는데 compete 하면 경쟁하다잖아. 그래서 경쟁하면서, 자, 이거 역시 모든 이들이 직접 경쟁을 하고 있는 거여서 이렇게 ing가 붙어. 얘도 별표. 같은 직업으로 직업을 위해서 경쟁하면서 어, 같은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You must do more than the rest of the herd. 자, 너는 꼭 해야 합니다. More, 더 많이 해야 해. 뭐보다? Your herd 하면 무리, 떼, 군중 이런 말이거든. 그래서 그 군중의 the rest, 나머지들보다 더 많이 해야 해. 그러니까 계속 passive하지 않고 active 해야 한다, 적극적이어야 한다라는 말이지. 다른 사람들과는 뭔가 다른 걸 더 해야 한다. 이 이야기인 거고. Regard, uh, regardless of how long it may uh, take you to find and get the job you want, being proactive will uh, logically get you results faster than if you rely only on uh, browsing online job boards and emailing an occasional resume. 자, regardless of 하면 숙어로 뭐뭐와 관계없이 이런 의미야. 그래서 어, 뭐와 관계없이. 자, 우선 요 문장은 중요한 문장이었으니까 별표 표시해두고 너가 꼭 다른 무리들 어, 들보다 뭔가를 좀 더 해야 해. 어, 라는 요 문장이 들어갈 알맞은 위치는 이런 것도 좀 괜찮아. 자, 그 다음에 how long 얼마나 오래 어, 어, 얼마나 오래 여기서 take는 어, 걸리다, 시간이 걸리다, 뭐 이런 의미의 걸리다로 해석을 하면 되고 얼마나 오래 걸리는지 상관없이 뭐 너가 찾는데 그리고 얻는데 그 직업을. 어떤 직업? 너가 원하는 직업. 너가 원하는 직업을 <clears throat> 찾고 얻는 데에 얼마나 오래 걸리는지와 관계없이 proactive 하면 진취적인 이란 뜻이고 이 진취적으로 되는 것, 어, 동명사가 주어로 나왔어. 그래서 진취적으로 되는 것은 논리적으로 어, 얻을 것이다. 어, 모아도 너, 너에게 결과를 얻게 해줄 것이다. 더 빠르게 결과를 얻게 해줄 것이다. 뭐보다 더 빠르게? 어, 그러니까 진취적으로 하는 것, 즉 적극적으로 하는 건 결과를 더 빠르게 해줄 것이다. 뭐보다? 수동적으로 했던 것보다. 이 말이 되겠지, 그치? 그러면 이 뒤에 내용은 수동적인 내용이 나와야 되겠네. 즉, 어, 여기서 if는 뭐뭐하는 경우, 뭐뭐 할 경우 이렇게 해석하면 돼. 그래서 아, 너가 rely on 하면 뭐뭐에 의존하다야. 그래서 오직 browsing 훑어보기에 의존하는 경우보다 더 빠르게 얻게 해줄 거다. 이 말이지. 뭐를 훑어봐? 온라인 job board 하면 이제 온라인에 그 구직 게시판. 그 다음에 또 뭐에 의존하는 거? 역시 수동적인 이야기가 나와야 하고 가끔 resume 하면 이력서야. 그래서 가끔 이력서를 이메일로 보내는 것, 이것에 의존하는 경우보다 어, 이렇게 진취적으로 하는 것이 더 빠르게 너에게 결과를 얻게 해줄 것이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라? 남겨둬라. 이 행동들은 누구에게? 양의 나머지들에게, 즉 나머지 양들에게 이 행동을 어, 남겨둬라. 이 행동이라는 건 어떤 행동이니? 별표. 이 행동이라는 건 요거. 이렇게 그냥 수동적인 행동들. 즉 그냥 그 job board만 그냥 살펴보고 그 다음에 가끔 이메일이나 이렇게 그 이력서를 이메일 보내는 이런 수동적인 행동들, 이런 것들은 그냥 남들에게 줘버려. 이 이야기인 거잖아. 그래서 오 번에 보면 이 밑줄이 결국 의미하는 건 be more active, 더 활동적이어야 해. 활동적이어라. 뭐 하기 위해서? Stand out 하면 두드러지다거든. 그래서 다른 직업의 seekers, 그 구직자들, 구직자들로부터 두드러지기 위해서는 more active, 좀 더 어, 활동적이어야 한다. 적극적이어야 한다. 이 이야기였네. 자, 우선 두 문제 풀어봤다.